안녕, 장난감의 친구들의
수빈, 오늘은 아이스크림 쌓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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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이를 가지고 놀아볼 건데요.
효빈이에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첫 번째,
사용 설명서,
설명서,
그리고 다양한 아이스크림의 모양,
모양,
그리고 아이스크림을 푸는 푼,
푼,
아이스크림 3개의 콘,
콘,
다양한 아이스크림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놀이를 시작해볼게요. 우선은 아이스크림을 소개해볼게요. 자, 그것은 샤베트 오렌지,
샤베트 오렌지,
그 다음에 해주세요. 샤베트 오렌지. 그거는 샤베트 스트로베리,
샤베트 스트로베리,
이것은 샤베트 레몬,
샤베트 레몬,
이것은 멜론 아이스크림, 머스크 멜론.
멜론.
이것은 바닐라 아이스크림. 이것은 초콜릿 아이스크림. 이것은 마블 초코 아이스크림. 그것은 바나나 밀크. 이것은 마시멜로 초코 팥 아이스크림. 뭐가 빠질 것 같지 않아요?
아, 이거 두 개 있어야 돼.
그래요? 그러면 그냥 시작할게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방법을 설명할게요. 효빈이 설명해주세요.
네.
제가 이거 푸는 법 설명할게요.
네. 자, 가위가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먼저 이 콘을 꽂고, 가위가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폰으로 이걸
쌓는 거예요. 푼은 어떻게 트냐? 제가 알려줄게요. 자, 우선은 오렌지를 샤베트 오렌지를 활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아니, 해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그냥 이걸 꼭 눌러요. 그 다음에 첫 번째는 그냥 꼭 눌러서 쌓으면 돼요. 그 다음 두 번째는
그래가지고 쌓을 때 이렇게 버튼을 눌러줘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해요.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는
근데 손으로 이렇게 절대 만지면 안 돼요.
맞아요. 그냥
찍어서 올리기만 해요.
이렇게 올리기만 해야 돼요. 손으로 절대로 만지면 안 돼요.
그러면 가위가위보를 해볼게요. 우선은 손을 놓고 가위바위보! 에이, 제가 졌네요. 효빈이부터.
아.
<laughs> 효빈이는 멜론 아이스크림을 골랐네요. 첫 번째 쌓고 제가 쌓을게요. 저는 바나나 밀크를 고를게요. 바나나 밀크가 잘 안 집어지네요. 오, 쌓았네요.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레몬 아이스크림을 골랐어요. 저는 스트로베리 아이스크림을 고를게요. 오, 아슬아슬한데요. 벌써 4개 쌓았어요. 이제 5개. 3개요.
한 개는 괜찮아요.
여러분, 잠시만요. 다시 처음부터 할게요. 제가 안 설명해 준 게 있어요. 있잖아요. 이거 2개 떨어지는 건 괜찮은데 2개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3개, 4개, 5개! 땡! 안 되죠.
세 개까지는 괜찮아.
안 돼요. 2개까지.
알겠어요.
그러면 다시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효빈이가 이겼네요. 하세요. 기침이 나오네요. 샤베트 오렌지 아이스크림을 골랐네요. 저는 머스크멜론, 멜론을 고를 거예요. 오, 벌써 반듯하게 2개가 쌓아졌어요. 오, 레몬 아이스크림. 저는 스트로베리를 고를게요. 스트로베리. 윤재 나오세요.
왜?
제 동생 윤재예요.
왜?
들어가세요. 오늘 소개해준 윤재는 이따가 출연할 거예요. 윤재 그만해요. 엥? 한 개 떨어뜨려요. 한 개는 괜찮네요.
괜찮아요.
아, 아니에요. 저죠. 제가 아직 반듯하게 쌓아 올리고 이제 효빈이 차례.
<laughs>
이따가 할게요. 바닐라 아이스크림.
이따가는 우리 언니랑 윤재가 할 거예요.
천천히 쌓아요.
어.
조용히 놀아라.
이어서 할게요. 여러분, 제 차례네요. 저는 꼭 할 거예요. 꾹 눌러주시고.
윤재 가세요.
윤재도 옆에 있으라 해요. 꾹 눌러주시고.
나 딱 한 번.
자, 윤재 한번 해보라고 해요.
해볼 거예요. 이따가 해볼게요. 안 돼요. 좀 이따가 같이.
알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3개 당첨입니다. 효빈이 꿀밥. 꿀밥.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꿀밥. 꿀밥.
와우.
이렇게 하는 거야.
아, 그거예요? 딱! 한 번 더 해볼게요.
이제는 윤재랑 언니랑 해볼게요. 자, 나올게요. 안녕.
윤재 이리 오세요.
다리가 왜 이래.
여기요.
으악.
윤재랑 같이 해볼게요. 자, 가위가위보. 아! 예. 가위바위보.
어!
윤재가 이겼네요. 윤재 처음에 싸세요. 뭐 쌀래요? 오렌지! 오렌지 아이스크림을 기꺼이 골랐네요. 이걸 누르세요. 윤재도 하는 방법을 잘 몰라요. 저? 전 멜론을 하겠어요. 그 다음에 윤재. 윤재. 오, 팥을 골랐네요. 팥.
안녕하세요. 효빈이입니다.
효빈이 지금 올라가려고 하네요. 어? 한 개 떨어지는 건 괜찮아요. 이걸 눌러야죠. 제가 도와드릴게요.
눌렀는데 안 돼.
이렇게 꼭.
4개씩 우선 놓을게요.
저기요, 효빈이님. 아래 아이스크림이 떨어졌어요. 윤재가 주우러 가네요. 윤재는 짱 착해요. 착해, 착해.
저 먼저 지나갈게요.
너무 자리가 좁잖아.
자리가 좁아요? 그럼 제가 이렇게 당겨드릴게요. 그 다음에 제가 앉을게요. <laughs> 효빈이가 앉았네요. 그 다음에 저예요. 이 자, 꾹 눌러서 또
안녕하십니까. 효빈이입니다.
저예요. 해차.
보리밥 살려면 쌀밥을 아예 사라.
<laughs>
쌀밥 살려면 보리밥을 사라.
어떡해. 세 개나 떨어뜨렸네요. 이렇게.
꿀밥 한 대, 퐁!
아니에요. 이제 그렇게 꼴밤 아니에요. 이거예요.
주니어, 재밌지?
하지 마세요, 효빈이님.
자, 이따가는 이걸 소개할 거예요.
여러분, 오늘 재밌었죠? 제가 오늘 졌어요. 나중에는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 아, 잠시만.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시고 아주 아주 재밌어요. 댓글 남겨주세요. 안녕.